반갑습니다 야왕입니다 1편 부배달 편은 일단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현재 어 지금 일요일이거든요 부배달이 연락이 없습니다 예. 그래 이어서 성명준 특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일단 성명준이랑 저랑 타임라인부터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예, 작년 7월 14일날 0년만에 언더테이커 16강에서 성명준이랑 저랑 붙비로돼 있었거든요 예, 성명준이 이제 무릎 부상 핑계로 나갔죠 그리고 나서 어, 저는 이제 부배다리랑 붙고 제가 섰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부배다리랑 야차클라브3 한번 붙으려고 하는데 뭐 지금 소식이 없는 경우고, 그 다음에 이제 성명준이가 저한테 천만원 걸고 하자 했거든요. 그 복싱하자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추석 끝나고 저랑 성명준이랑 한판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그때 엄태웅이가 성명준 복싱장 난투 사건 아시죠? 그 사건 때문에, 성명준이가 자존심이 많이 상해가지고, 엄태용이랑 MMA 경기를 하게 된 거거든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엄태웅이랑성명준이랑 MMA 경기 한건 아는데, 그 전에 저랑 복싱 경기가 잡혀 있었던 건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엄태용 썼죠성명준이랑 그런데, 그 경기 이기고 세레모니 하던 도 중, 성명준이가 십자인데 무릎이 100% 발렸다고 말했죠. 그게, 어 영상 찾아보면 9개월 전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성경준 그 이후로 제가 해시태그를 뺐어요 왜 뺐냐면 무릎 십자인대 수술을 하면 1년 정도 지나야지 겨우 뭐 조깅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예전부터 성경준 무릎이 십자인대 100% 파열이 아니라고 주장한 사람이잖아요 지금 정확하게 자기가 수술 후기 영상 보니까 5개월 전어 있더라고요 지금 거진 한 6개월 정도 된것같아 수술한 지 근데 지금 어.. 성민주의가 고용 콜했죠 어, MMA 경기 뛸수 있단 말은 무릎이 닿았단 말이거든요 사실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얘기인지는 잘 아실 겁니다 성민주 팬들은 우리 명주행님은 유전자 자체가 달라서 일반인은 다르다. 하지만 운동 좀 해본 사람들은 주변에 십자인대 파열대학 수술하는 사람들 아실 겁니다. 십자인대 수술을 받고 나서 6개월 뒤 MMA 경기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일단 이건 너무하고요 성민주의가 쇼츠해보니까 무릎이 완전히 당한 것 같아요. 이제 무릎에 부담이 갈 만한 그런 운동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성명준을 잡아야 될것 같습니다 사실 옛날 구독자 분들이 제가 성명윤 해시태그를 빼니까 제 라이브 방송에 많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일버됐습니다 아니 십자인데 수술해서 나간 놈인데 제가 뭐 붙자고 해봤자 붙추 수가 없지 습니까 그래서 성명준이가 무릎이 다 나으면 어떤 식으로든지 자기 유튜브에 영상 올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을 좀 많이 가고 있었어요 성민주이가 무릎이 다 나았으면 저랑 복싱이 언제든지 할수 있잖아요 성민주이가 저랑 하고 싶으면 근데 이번에 라차클럽 고영콜 사건 보니까 무릎 다나왔고 오히려 자기 무릎 부상 때문에 시합을 늦추자는 게 아니고 영웅아, 니가 MMA 연습을 좀더 하고 오는 식으로, 유로움을 보여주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고영웅은 12월 달에 붙고 싶어 하고, 명준이는 9월 말이나 10월 초에 붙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12월 달면 많이 멀었잖아. 9월 말이나 10월 초에, 고영웅이가 성명준이랑 붙을 것 같진 않아. 그래서 명준아, 얘랑 복싱 한번 하자 이제 내니 음. 네, 네 원하는 후다 맞춰줄게 여러분들 저 이제 운동 많이 했거든요 언더테이크 때랑 많이 다릅니다 예. 일단 피지컬 자체도 틀리고 주먹도 잘 보고 카운터 칩니다 예. 제가 영상 마지막에 최근 어, 스파링 카운터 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때 언더테이커 양이나 지금 저랑 얼마 다른지 그리고 영준아 솔직하게 복싱 니도 이다 보니까 PT 열심히 받았더만 지금까지 계속 니도 응, 예전보다 지금 더 복싱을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성민이랑 복싱하면 진짜 누구일 것 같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뭐 완전 멋있게 이긴다 이런 예상은 안 했는데 지금은 좀 압도적으로 이 자신이 있습니다 예 사실 제가 워낙 시간이 오래됐잖아요 그리고 저 옛날 구독자 어내 라이브 방송 시켜보던 구독자들아 얘좀 이제 좀돌아온나 이제 형이 오로 끌라고 성명주의나 붙나다고한 그런 사람 아니다 지금 예전보다 많이 강해져 있고 이제 성명주의가 내 앞에 기절하는 게 보여진다 이제 영준아 니 어차피 9월 말이나 10월 초에 고용이나 붙지도 못할 것 같은데 내가 혹시 한번 하자 니가 마지막에 나한테 한 얘기가 있거든 나는 내보다 약한 사람이랑은 안 한다고 강한 사람들이랑만 살아서 한나고 근데 이제 솔직하게, 이랑 복싱 연기 하게 되면, 명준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될것같아 니한테. 니가 제일 잘한 말이다이가질 자신이 없다. 근데 뭐, 이번에 또, 뭐, 내약하다고, 뭐, 뺄라나 모르긴 했는데, 마지막에 영상 처음부좀 할게. 어 최근 체육관 동생들이랑 스파링 한 거. 우리 체육관에서, 사실 이제, 저는 막, 막, 압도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저는. 네, 그냥, 대길됐거든요. 음, 이건 뭐, 혹시 치어관 동생들이 봐도 이건 인장 부분이 있요 저는 일방적으로 뭐, 부탁은 압도한 사람 없습니다, 치어관. 오히려 관장님이 저보고 힘조절 하라고 합니다. 스파링 할 때. 치어관을 다친다. 명준아, 이제 무릎, 핑계 댈건 없고, 약자 타이틀, 그걸로 뭐, 핑계 될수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현실은 구배달이 지금 내랑 하기 무서워 도망간 것 같고, 니도 또 무슨 핑계 대고 도망갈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나 약속할게. 니가 계속 도망다니면 구배달도 그렇고 니도 그렇고 라이브로 한번 잡으러 갈게 내가. 아니 니가 뭐 약하다고 하니까 직접 가가지고 보면 또 느낌 다를 수 있잖아. 응. 라이브로 직접 니 면제되고. 해야 내가 하고 싶다 할게. 음. 니네 예전에 루이빵 짬뽕에서 위단 쳐다봤을 때그 부들부들 쪼는 표정 한번 라이브로 내가 또 진행시켜 줄게. 어. 볼만하겠다, 그거. 라이생하네 그리고 3편은 뭐 태웅이 가는 데서 하나 올릴게. 사람들이 뭐, 내한테 엄태형 이길, 뭐 이길 수 있나, 뭐, 지대해가지고, 엄태형 복싱 이길 수 있나, 뭐, 힙복싱 이길 수 있나, 야차로람 이길 수 있나, 질문들을 많이 하니까. 그냥 솔직한 내 감정을 얘기할게. 영준아, 답변 기다릴게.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you as long never as you're dreaming. Gonna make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 And maybe you can fake it But you're never gonna make it Are you just gonna take that? Make them take it all back Don't tell me you believe that Are you just gonna take that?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